이게 은산철벽이라는 거야. 도인들의 용어로. 비명계를 품으면 계속 내분이 일어나 총선에서 불리해. 비명계를 내치면 방탄정당의 운명을 쓰고 에너지가 위축이 되네. 중도 표심이 외면해. 딜레마일 거예요. 총선을 치를 때 에너지장이 중도층까지 확장돼야 되거든. 문제는 누구냐? 민주당의 가장 문제거리 본인 자신이에요. 나를 제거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. 이재명 대표가 정말 담대하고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면 자기를 제거할 거예요. 대표를 온건한 중도를 세우고 물러날 거야. 근데 이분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못하기가 쉬워. 너무 겁쟁이야. 독하기만 살기 써서 독하지, 실제 독한 사람은 자기 목을 칠 수 있는 사람이 독한 거거든. 남의 목만 쳐. 다 죄를 덮어씌우고 자기한테는 손끝 하나 못 대는 겁쟁이라 참 힘들 거예요. 그게. 그걸 할 수 있으면 진짜 대인배로 인정. 대인배였다면 처음에 야당 대표 안 했겠지. 백의종군 했겠지. 수사받고 아랫사람 책임도 짊어졌겠지. 하지만 이제는 이 길밖에 없는 거야. 자기를 스스로 죽이고 중도 온건한 사람을 대표로 두지 않으면 폭망이야. 총선에서 지면 정치 생명이 거의 끝나는 거죠.